뉴욕 유가가 수요에 대한 우려가 지속되며 팔월 말 이후 최저치를 경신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오일 십일월 인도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일 점 구일 달러 하락한 배럴당 팔십이 점 삼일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유가는 이틀 연속 하락했는데 이틀간 하락률은 칠 점 칠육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날 종가는 지난 팔월 삼십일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전날 발표된 원유 재고 자료에서 휘발유 재고가 육백만 배럴 이상 증가하면서 수요에 대한 우려가 강화됐습니다. 최근 들어 국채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경기 악화 위험이 커진 데다 높은 고유가 환경이 수요 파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우려에 차익 실현 매물도 대거 출회됐습니다. 자해 캐피털 마케츠의 나임 아슬람 최고 투자 책임자는 마켓워치에 구월까지 유가가 사 개월 연속 상승했다며 이에 따라 이달은 차익 실현에 좋은 시기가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레이더들이 국채금리의 상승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기 때문에 약세론자들 편에 승산이 있을 수 있다라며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올리면 성장률은 하락할 위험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날 발표된 미 에너지정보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구일로 끝난 한 주간 원유 재고는 전주 대비 이백이십이만 사천 배럴 줄었으나 휘발유 재고는 육백사십팔만 천 배럴 늘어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휘발유 재고가 삼십만 배럴 늘어나는 데 그칠 것으로 예상했으나 예상보다 많이 늘어난 재고는 원유 수요에 대한 우려를 촉발했습니다. 휘발유 공급량은 지난 사 주간 하루 평균 팔백삼십만 배럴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 퍼센트가량 적은 수준입니다. 에스피아이 에셋 매니지먼트의 스티븐 이네스는 휘발유 재고의 증가가 금리 상승으로 내년 침체 가능성에 대한 우려 속에 원유 시장으로 전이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유가 배럴당 구십 달러를 넘어서면서 투기적 매수 포지션이 늘어난 점도 차익 실현의 발판이 됐다고 애널리스트들은 전했습니다. 오피니언 뉴스 이상석 기자입니다.